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자두 따는 영상 보셨죠? 올해는 자두가 어마어마하게 열렸어요. 한 몇 그루 되지 않는데 그래도 많이 열렸어요. 생각보다 작년에 비해서 꽤 열렸어요. 맛도 먹어봤는데 아 좋아요. 맛도 좋아요. 진짜로. 색깔도 아까 보셨잖아요. 여기 있지만 따놓은 거, 와, 너무 탐스러워. 그 정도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두를 우리 술애국은 술을 담을 겁니다. 자두의 효능, 여기 올라가고 있지만 이 자두가 우리 몸에도 좋아요. 그리고 제철 과일이고 지금 드시는 과일이잖아요. 항산화 효과도 있고 면역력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심혈관 질환에도 좋고 이렇게 좋아요. 뭐 안 좋은 과일이 없지만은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부작용이 있겠죠. 그렇지만 적당하게, 적당하게 새콤 달콤 쌉싸름은 아니지 이 자두가. 그런 자두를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두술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보시죠. 뚜껑을 열고요. 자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자두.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갖고 가 먹어야 되겠습니다. 술을 다 넣었고요. 설탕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흔들어야죠. 에? 더 오래 할 수 있어요. 이상하게 이게 폐활량이 좋네요. 이상하게. 응? 자, 설탕을 그냥 녹이시면 되고요. 여기 설탕을 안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안 넣으셔도 돼요. 자두 한번 맛을 보시고 단맛이 좀 많다 그럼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자두가 신맛이 좀 덜하다 그러면 레몬을 같이 담으실 때 레몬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철 과일, 우리 몸에 좋은 자두, 맛도 좋고, 예, 영양도 듬뿍, 이런 자두술을 오늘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제철 과일일 만큼 드셔야 되는 거고요. 재료 구하기가 쉬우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이 술이 담금주가 담아 놓으면 병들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쌓이는 그 기쁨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러면 술애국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